야, 나 카고팔 못 써. 야, 사람 두 명이야.
야, 그 좋은 총이야. 한번 해봐.
아니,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잠깐만.
오, 아이고, 와.
야, 이건 아니지. Oh my god.
와, 3층인가?
아!
와.
한 팀, 한 팀, 한 팀, 한 팀.
설마 우리 미래가 보인다.
광고 한번 보고 오시죠. 광고 1분 후.
오케이, 오케이.
저도 죽어요.
여기서 어,
3, 2, 1.
살린다는.
안녕, 뿅. 죽었어요. 어. 어!
카드 줘, 일단. 아.
싫어, 싫어.
아니, 왜 죽은 거야? 아, 잠깐만, 나 죽었어. 내가 적이야?
Sorry, sorry. Sorry, man.
어, 진짜 사람이야!
어,
와, 잠깐만.
야!
어려, 어려. 어, 나 맞아요. 안녕. 여 집안에 있네.
어씨, 깜짝. <laughs> 어씨, 깜짝. 기절시켰어.
잠깐만, 잠깐만.
빨리.
앞에 앞집, 앞에 큰 집.
앞에 큰 집. 요거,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거? 까꿍.
응, 개 못해.
아!
혼자 갔다가 죽을 것 같아. 아.
오빠 근데 그거 알아? 피 엄청 빨리 깎인다. 지금 조심해.
괜찮아, 알고 있어.
죽는다.
진짜.
알고 있어? 뭘 가라.
알고 있다고. 근데 이거 죽고 가야 되는데.
맞아.
아, 잠깐만. 안 되잖아, 이러면.
<laughs> 오빠 물 위로 올라가. 물 위로, 물 위로. 칼, 아니 칼이래, 칼이래.
죽는다, 죽는다.
<laughs> 아니 총을 내려놓고 가라고.
야, 왜 이렇게 빨리 살아?
총을 내려. 총을 내려. 칼을 내리는 게 아니라 총을 내려.
팔을 어떻게 내려? 이렇게? 아, 야, 장난칠 때 아니야.
<laughs> 아니 <laughs>
장난칠 때 아니야. 아, 나 죽어.
일어나. 똑바로 일어나. 똑바로 일어나. 똑바로 똑바로. 피 피 피 피 피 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나 왜 죽은 거?
혼자서 무슨 생쇼를 부린 거?
살려주세요. 큐아지. 사과. 사과도 죽었네?
왜 난 안 불러줘? 어,
넌 죽었잖아. 앞에 사람 있다.
<laughs> 뭔가 그거, 어?
곧 죽는다. 2, 1, 0. 안녕.
오빠, 나머지 사람. 나머지, 아니, 아니.
오케이.
나.
저기요. 아니, 그거 쏘지 말고.
브레건!
아니, 오빠?
어디, 어디, 어디?
나머지 사람.
잡았어. 야, 우리 바보야.
왜?
우리 flare gun 쏘고 안 먹고 왔어. Flare gun!
저기요. 아니, 그거 진짜 바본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flare gun 쐈는데? 아까 저기다?